일자리에 취업할 수 있도록 전문 업무 경험을 쌓아가는 뉴딜 일자리. 많은 청년들의 취업 디딤돌이 되고 있는데요. 2024년을 맞이해 뉴딜 일자리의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뉴딜 일자리는 전문 분야에서 업무 경험을 쌓고 민간 일자리에 취업할 수 있도록 디딤돌의 역할을 하는 공공사업입니다. 신청 기간은 1월 8일부터 12일까지며 만 18세 이상 서울시민 중 현재 실업 상태인 경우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마포구에서는 방송 콘텐츠 분야 청년 인재 양성을 위한 마포 청년 일자리 사업 및 마포형 지역 돌봄 서포터즈, 기록관 기록관리 실무 과정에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사업별로 사업 대상이 다를 수 있어 참여를 희망하는 경우 자격 요건 확인이 필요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청 누리집 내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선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